오늘은 우리가 어, 남유다가 멸망을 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오전에 예레미야 삼십구 장을 통해서 남유다가 멸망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모습을 예레미야가 예루살렘을 보고 나서 지었던 시가 바로 예레미야 애가입니다. 예레미야 애가는 총 다섯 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음, 예레미야 애가를 이렇게 표현해 봅니다. 신랑의 슬픈 노래. 신랑 되신 하나님의 슬픈 노래라고 말합니다. 어, 예레미야 애가는 다섯 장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두음시라고 하는 특별한 형식을 가지고 있는 슬픈 노래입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멸망 후에 비참한 장면을 오늘 애가에 담겨 있습니다. 우리 밑에 있는 어, 빨간 글로 되어 있는 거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실상은 비참한 신부를 바라만 봐야 한 하나님의 눈물의 노래이다. 이게 실제 남유다가 멸망당하고 예루살렘 성이 불타오르고 많은 사람들이 죽어 있는 그 모습, 그런 비참한 광경을 하나님께서 아무 일도 못하고 바라만 봐야 하는 그런 슬픈 노래가 바로 예레미야 애가입니다. 어, 예레미야 애가는 특별하게 두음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두음시는 히브리의 알파벳 스물두 자의 각 첫째 자를 어, 따면서 글자를 어, 지었죠. 그러니까 이것은 형식을 갖추고 있는 시라고 봅니다. 애가, 노래라고 봅니다. 형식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절제가 있고요. 우리가 흥분이 되고 있지만 그래도 절제하면서, 그죠? 우리나라 말로 기역, 니은, 디귿, 리을로 시작하는 단어로 이 시를, 이 애가를 지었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어, 여기에는 많은 절제되어 있는 요소도 있고요. 비참하고 감정적이지만 그래도 그 모습을 고스란히 담고 있는 부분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애가라고 합니다. 어, 히브리어로는 에카, 에크라고 표현되어 있죠. 우리 보시면 일 장 일 절에 슬프다라고 되어 있고 어찌 그리라는 이 단어가 바로 에카입니다. 그러면 이 에카는 뭔가 하면 그냥 단순히 슬픈 게 아니라 how, where, 어떻게 슬픈지 그것을 자세히 담고 있다라는 거예요. 예레미야 애가 일 장 일 절도 그러고요. 또 이 장 일 절도 보면 슬프다 주께서 어찌 그리 진노하사 그런 표현이 되어 있죠. 그리고 삼 장은 넘어가고 사 장에 가보시면 슬프다 어찌 그리 금이 빛을 잃고 라고 되어 있죠. 이게 에카라는 겁니다.
이 예레미야 애가는 총 다섯 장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일 장은 예레미야가 본 예루살렘의 모습을 그대로 담아놓은 것을 보시면 되고요. 이 장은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아, 예루, 예루살렘을 본 모습을 고스란히 담겨져 있다라고 보면 되고요. 또 그런 폐허 속에 예레미야가 삼 장은 기도와 또 그 폐허 속에서도 살아남은 자가 있는 거죠. 그 자들을 향해서 희망하고 소망하는 기도가 삼 장에 담겨 있고요. 사 장에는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성이 자기의 예루살렘을 보면서 쓰여져 있는 그런 모습이 적혀 있고요. 마지막 오 장은 살아남은 자, 남은 자들을 위한 기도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애가는 슬프죠. 사람이 많이 죽어서 슬프긴 한데 슬픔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속에서도 희망을 볼 수 있는 부분이 있다는 것이죠. 살아남은 자가 어떻게 다시 회복될 것인지 그런 부분을 예레미야 애가를 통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예레미야가 어, 예레미야 이 애가를 썼을 때 예레미야가 예레, 예루살렘에 있는 그 팩트적인 모습을 이렇게 증언했습니다. 우리 하나씩 읽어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맨 첫 번째, 예루살렘 성과 성전이 완전히, 이게 지금 예레미야가 예루살렘을 보고 있는 모습입니다.
무너졌다.
두 번째, 성과 성전까지 시체가 시체가 가득 쌓여 있고요.
성 안과 가득했다.
세 번째,
시체 썩은 물이 예루살렘에 흐르고 있었다.
그죠? 네 번째,
죽어가고
그나마 살아남은 자들도 비참한 모습이죠. 그 다음에 다섯 번째,
그들은 모두 피부가 검게 변해 있었고 앙상하게 말라 있었다.
피부가 검게 이렇게 변했다라는 게 어떤 뜻이에요? 영양실조예요. 어, 북한이나 아프리카 어린이 보면 새깜죠. 빼빼 말라갖고 그게 영양실조의 모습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예루살렘 성에 있는 사람이 이렇다는 거예요. 그리고요,
그 속에서 무자비하게 약탈하는 무리가 있었다.
그 당연하죠. 다음에
살아남은 여인들은 대적들에게 겁탈당했다.
그리고요,
살아남은 선지자들과 제사장들은 부정한 사람이 되어서 거리를 방황하고 있었다.
참, 지도자들이 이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요,
그나마 사람이 거의 없고 명절에도 사람이 없었다.
당연히 사람이 다 죽어서 없는 거죠. 마지막입니다.
아이들이 굶어 죽어가고 있었고 죽은 아이들은 판자들의 식량이 되었다.
먹을 게 없으니까 애들을, 그죠? 어, 아까도 제가 오전 시간에 얘기했지만 삶아 먹는 참 어마어마한 그런 부분이 비유가 아니라 실제 예레미야가 예루살렘 성 안에 있는 모습을 고스란히 담아놨다는 거예요. 전쟁이라는 것은 전쟁이 일어나면 이런 참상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오늘날 시대도 그죠? 이천이십삼 년도 마무리되어가는 지금 이 시점에도 우리 주위에 전쟁이 일어나 있죠. 자, 여기 보시면 맨 위쪽에 여자 한 분이 나오죠. 이게 before after거든요. 여기가 어딘가 하면 우크라이나입니다. 전쟁이 일어나기 전에는 이 여자가 뭐 이렇게 그죠? 모습이 그 아파트에서 뭐 아마 재활용을 벌이는 것 같아요. 그런데 전쟁 일어나고 난 이후의 모습이 오른편에 있는 거예요. 막 건물들이 다 부서졌죠. 그리고 두 번째 장 있잖아요. 여기 어디 갔습니까? 잘 모르겠죠. 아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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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옆에 그 에스엔에스 집혀 있는 옆에 쪽 이쪽 이쪽은 어딘가 하면 지금 이스라엘하고 하마스가 전쟁이 일어났죠. 폐허가 된 곳이 어디예요? 가자지구. 가자지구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밑에 두 군데는 우리나라 육이오 전쟁입니다. 여기 탱크 앞에 그죠? 소녀가 자기 동생을 업고 있는 이 모습이 참 애잔하죠. 전쟁이 나면 이럴 수밖에 없습니다. 전쟁 고아. 그리고 그 옆에는 그림 같은 거 있죠. 이게 여러분이 잘 아는 피카소입니다. 피카소가 그린 그림인데 이게 우리나라 육이오 때 양민 학살 사건을 주제로 해서 그렸다고 합니다. 이게 전쟁이 일어나면 정말 어쩔 수 없죠. 힘없는 사람은 죽을 수밖에 없고 살아남아도 굶어서 언제 죽을지 모르는. 이게 지금 우리나라가 아직까지 휴전국까지 아직까지 전쟁이 일어나지 말라는 법이 없어요. 근데 우리는 너무 편하게 두 발 <laughs> 뻗고 잘 자죠. 어제 잘 주무셨죠, 의사님? 전쟁이 일어날 줄 생각하고 있어요? 전혀 생각 안 하고 있어요. 근데 전쟁이 나면 이처럼 참담합니다. 그렇죠? 오늘 예루살렘이 딱 그런 모습이죠. 이런 모습을 그죠? 우리가 봐도 너무 힘든데 오늘 하나님께서 이런 모습을 보시고 눈물을 흘리십니다. 정말 예? 아, 예, 영상 없습니다. 그림만 있습니다. 눈물을 흘리는 하나님의 모습. 정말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눈물을 흘리신다? 상상이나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백성을 그러나 죽어만 가고 있는 그 백성의 모습을 보고만 있어야 되는 하나님. 하나님은 전지전능하고 뭐든지 하실 수 있지만 이 상황을 돌이킬 수도 그런 상황입니다. 오늘 우리가 정말 이렇게 행복하게 예수님을 잘 믿고 사는 게 정말 감사하죠. 오늘 예레미야 애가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정말 귀한 그런 사랑하심을 다시 한 번 더 여러분께서 정말 고백하는 그런 시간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